세아 쉬어할 거야? 응. 그 변기통 누가 사줬어?
아까.
아빠가 사줬어? 마음에 들어?
응.
쉬어도 잘하고 응가도 쉬어 다 했어? 어, 닦고, 응, 문 닫고 그 다음 물 내리세요. 옳지, 아이 잘했어요. 세아야 이제 손 씻고 와야지, 손 씻고.
어디야?
응, 찌찌.
바닥이 그거는 뭐지만?
아, 바닥에 떨어진 건 먹지 않아요.
이건 뭐지? 안 나와.
안 나와? 엄마 도와줄게. 자, 손 드세요. 아이, 잘하네. 입도 닦고, 세수도 하고. 옳지. 왜, 다 했어? 자, 이제 손도 닦고. 아이, 잘하네. 세아가 스스로 할 수 있게 엄마가 수건도 달아줬지? 우와. 세아 이제 기저귀 입자. 엄마 기저귀 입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리아도 이리 와.
엄마 좋아.
엄마가 데리러 와? 엄마가 데리러 갈게. 세아 기저귀만 입고. 우와, 한번 볼까? 우와, 우리 세아가 이제 기저귀도 입어요. 언니. 세아야. 세아 진짜 언니다.
귀여워.
어.
아니야.
세아는 진짜 언니야? 맞아. 세아는 진짜 언니가 다 됐어.
아니야.
<laughs> 오잉. 오잉. 옳지. 우와. 야. 우와, 잘한다. 야, 가까이 오면 안 돼. <laughs> 멀리, 멀리, 멀리. <laughs> 너 자꾸 찍는데 방해할 거야. 야. <laughs> 장난꾸러기. 아, 스노우맨이 있네. Snowman. Good morning 해줘야지. 오늘도 저희는 9시가 다 돼서 일어났어요. 사과 맛있어? 우리 세아는 요즘 사과를 진짜 좋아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과 반 개랑 그리고 이렇게 주스도 마시고, 리아는 주스를 한 두 잔? 두 잔, 세 잔 마시는 것 같아요.
뭐지?
맛있네. 뭐라고?
엄마 맛있네.
너무 맛있네. <laughs> 많이 먹어.
맞아, 엄마.
엄마도 한번 먹어봐.
뭐야?
어?
어머니 너야, 거기는.
아, 여기는 할머니 의자야?
응.
엄마 의자는 어딨어?
응, 거기 있어.
어? 오늘은 비가 오네?
응?
오, 비가 와서 오늘은 놀이터를 못 가겠네. 이럴 수가. <laughs> 요즘 저희가 아침마다 밖에 산책을 나가고 있거든요. 아니, 오늘은 비가 와서 못 나가겠다.
야, 돈이 들어온다.
세아 손에 비 와? 와, 빗방울 한번 만져봐. Rain, rain, go away.
뭐야야.
Come again another day.
이 무슨이야?
이게 무슨 소리냐고? 이거는 빗소리.
이거는?
요즘 세아리아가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무슨 소리야? 약간 소리에 되게 민감하더라고요. 조심해! <laughs> 조심하세요!
야, 저도 어디죠?
리아 주스?
응.
리아 주스가 어떤 걸까요? 주황색 컵 옆에 있는 걸까요? 눈사람 옆에 있는 걸까요?
뭐,
맞았어요! 빙고! <laughs> 아니, 엄마 주세요.
나도.
엄마 갖다 놓게. 다 했어요, 치카치카?
네.
고마워요. 아, 그리고 진짜 요즘에 놀란 게 제가 분명 요즘 입는 옷들을 저 위칸에 올려놓거든요? 그런데 저 옷들까지 내려져 있는 거예요. 키가 안 될 텐데. 그래서 알고 보니까 리아가 아기 의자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그걸 올라타서 옷을 다 꺼내더라고요. 리아야, 뭐 했어? 어머나, 리아가 바지 찾았어요?
네.
세아 바지는? 아, 너가 이렇게 옷을 다 꺼낸 거였구나. <laughs> 이제 알았다. 언니 어디 가요? 비행기 타러 가요? 비행기 타고 어디 갈 거예요? 캐나다요? 캐나다에 가서 누구 만날 건데요? 이모부 만날 거야. 둘 다 이제 손 씻고 우리 옷 좀 갈아입자.
어디 가요?
어디 갈 거냐고?
오늘 어디 가요?
오늘은 비가 와서 밖에 나갈 수가 없네. 오늘은 엄마랑 집에서 놀아볼까? 응가하고 싶어? 아기 변기통에 할래? 어른 변기통에 할래? 아, 그래, 응가해, 응가해.
좀 포도아니야.
<laughs>
저거.
세아가 찍는다고?
응.
세아가 찍는다고?
응, 그거.
엄마? 오, 변기 문 닫고!
아가씨 누구야?
태아가 찍을 거야? 꾹 눌러주세요. 옳지.
아가씨 누구야? 뭐야?
천천히. 뭐야. <laughs> 우와, 잘 닦네.
뭐야?
<laughs>
언니 어디 따다야?
오늘은 어디 갈 거야?
응.
오늘은 어디 가고 싶어?
응? 엄마 아빠.
응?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세아리야, 이게 뭐야?
이모가 누가 이모가
이모 삼촌이 선물 사줬어? 우와, 좋겠다. 요즘 세아리아가 그림 그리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그림도 그리고 막 퍼즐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아침을 시작하고 있어요.
엄마도 오빠했어.
엄마가 오픈해줘? 그럴까? 응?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리아야, 어제 이모 삼촌이랑 헤어지고 울었어?
울었어.
울었어? 왜 울었어?
엄마 울었어.
조금만 울었어? 속상했어? 어이구, 이모 삼촌이 너무 좋았구나. 여기 종이에다가만 그리는 거야. 엄마가 더 큰 종이를 가져올까?
응.
우와, 리아 뭐 그리고 있는 거야?
아주.
어?
아주.
뭐라고?
뭐라고?
하트!
아주.
우와, 리아가 하트 그렸구나. 어머머머머머. 아, 진짜 얘네가 이제 그리면서 뭐 그렸다고 뭐 그렸다고 말을 하나 봐요.
뭐야? 저는 뭐야?
또 묻었어?
응.
세아는 뭐 그릴 거야?
저는 아빠 분이고,
아빠 비행기 그릴 거야? 우와, 한번 그려볼까?
나는
리아는 또 이번에 뭐 그릴 거야?
이쪽 바다,
<gasps> 그게 뭐라고?
바다, 바다, 따, 뭐.
반짝반짝 작은 별을 그린 거야? <gasps> 우와, 리아 너무 잘 그린다.
이건 아직도 이제 아기
세아 리아가 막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막 바닥에도 그리고 벽에도 그리고 막 이렇게 낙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린도 있고
그래서 제가 리아한테 리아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했는데 남편이 결국에 이 낙서를 발견해서 제가 엄청 혼났었거든요.
아빠도
근데 리아가 이제 말을 할 줄 아니까 <laughs> 자기가 낙서한 걸 다 보여주는 거야.
엄마가
이거 벽에 낙서 누가 했어요?
니아자.
응?
응?
또 어디다 낙서했어? 방에다도 했어?
응.
어디? 이야, 대단하다 우리 딸들.
먹고
아이고, 이제 냉장고 문도 잘 열고. 배고파? 맘마 먹을까 이제?
붙었네.
고기 줄까?
엄마, 뭘 벌리줘요?
날파리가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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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응.
날파리가 저기 있어? 오늘 아침은 전복죽. 어제 전복을 선물 받은 게 있어서 이렇게 전복죽을 끓여놨어요.
저는 바나나.
오트밀 바나나 먹고 싶어 오늘 아침으로? 알겠어. 그럼 우리 같이 오트밀 바나나 만들어보자. 자, 냄비 하나 꺼내주세요.
응.
아기 냄비 꺼내주세요. 위에 있지요.
왜 뛰어?
네.
무거워?
무거워. 엄마 도와줄게 그러면.
엄마, 어디 있었어?
위에 있었어?
왜?
응. 자, 오트밀 바나나를 각자 한 번씩.
많이 하면 안 돼?
많이 하면 안 돼요.
응.
자, 총 2스푼을 떠주세요.
좀 해주세요.
아, 2스푼. 너무 조금이다. 다시. 한 번. 카운트하면서 한 번.
뭐지? 조금만 먹어도 조금만 먹어도 돼?
우와, 잘했다. 조금만 먹고 싶어?
응.
알았어. 딱 하나만 먹어봐. 두 번. 됐다. 세아 끝. 넣어주시고요. 자, 리아도.
이거야?
그렇지. 한 번 넣어주세요. 너무 잘해요. 두 번.
뭐는 안 돼.
아이고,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 두 번 됐어요. 끝. 야. <laughs> 생으로 먹는 거 아니야, 세아야. 불렀어? 배고파? 엄마 바나나 넣어서 얼른 만들어줄게.
<laughs> 다 뜨거워.
아, 차갑지? 이 오트밀이 진짜 간단한 게 그냥 오트밀에 물 한 150ml 넣고 이렇게 얼린 바나나만 넣어주고 끓여주면 돼요.
응. 다 뜨거우네. 아이고,
뽀글뽀글 끓면은 그냥 바나나를 으깨서 끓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완전 쉽죠? 짜잔! 오트밀 바나나가 완성돼 있는 동안 저희는 이제 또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디도 있었어?
손 씻고 있다고? 엄마랑 계란 후라이 이제 만들어 보자. 후라이팬에 알 깨볼 건데.
좋아.
좋아?
안 왔어요, 아니야는.
그래, 그럼 세아만 해보자.
아또 이또예.
그래, 앉아서 구경해, 리아는.
응.
자, 세아는 여기요.
미안해, 엄마네. 아또 예뻐해.
응, 리아는 안 한대. 자, 여기 톡톡.
아또 예뻐해. 아또 예뻐해.
세게, 각 세게. 자, 리아도.
엄마.
계란 껍질은 찌찌하니까 일어나서 해야 돼, 리아야. 이렇게.
하나.
세아랑 같이 도와줘. 하나, 둘, 셋. 짜잔. 와, 완성!
하나, 야워.
몇 개야? 옐로우 몇 개야? <laughs> 그래도 나름 잘 깼죠? 이제 이걸로 후라이를 할 거예요.
바나나 어딘지 안 보여줘.
바나나 오트밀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
어디?
오늘의 아침.
어디?
호에서 먹는 거야?
우와.
뜨거워. 호 불어서 먹어야지. 우와, 리아 젓가락질도 엄청 잘한다. 엄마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저는 꽂고 있다 할 거야.
아, 이거 먹고 있다 할 거야? 그래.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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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laughs> 조심해야 돼요. 호에서 먹어, 호에서. 응. 됐다. 그리고 한 숟갈 퍼서. 아, 냉장고에 그럼 조금 더 식혀줄까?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안 먹을 거야?
내 여자
알겠어. 내려갈 거야, 리아는? 어, 울지 않고 바르게 말해줘야지, 엄마한테.
아니야,
자, 이것도 올려놓고 엄마 내려주세요 해봐.
엄마 내줘주세요.
이 팔짱은 왜 끼는 거예요, 도대체?
엄마 내줘주세요.
그렇지, 자.
싫어요, 맘마.
싫어요, 맘마?
네.
그러면은 조금 이따 먹고 싶을 때 다시 여기 앉아서 먹는 거야.
네.
알겠지? 약속? 이따 다시 돌아오세요. 알겠어요. 출동! 아, 잘 먹네. 세아 언니, 머리 감고 오셨어요? 응?
바다, 바다, 뭐예,
어디 한번 보자.
뭐예, 바나나야.
바나나 그렸어? 우리 세아는 맘마를 먹고 리아는 그림을 그리고 <laughs> 아주 정신없는 아침이죠. 반짝반짝 작은 별.
아기, 아기 어디죠?
아기?
바다, 바다, 하고,